자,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자, 오늘 또 나왔는데 뭐지, 송도 5만원 커피 시켜놔서 못 잡았고 <laughs> 커피 먹지 말걸. 송도 5만원 안 잡고 오포도 5만원 들어왔는데 그거는 티맵으로 들어와가지고 순식간에 뺏겨버렸고, 그리고 봉담 가는 거 65,000원이 하나가 1점 몇 킬로에 있었는데 그거 뒤늦게 와서 눌렀는데 그것도 못 잡았네요. 바로 수락을 땡겼어야 되는데. 자, 서동탄역 차라리, 이렇게 빠지면 제 거 아니죠 어차피. 자, 우선은 저는 도촌동으로 서동탄역을 가고 싶었지만 어차피 내 거 아니었으니까, 자, 도촌동 들어갈게요. 오랜만에 안쪽으로 들어가서 야탑 나와서 시작해보죠. 오늘 스근스근하게 해보자 한번. 자, 원입니다. 잘 도착했고, 콜은 도촌동에 쌍문동 가는 거 3만원 준 거 빼면은 여기 오자마자 콜을 주길래 아, 오늘 되는 날이다 했는데, 쌍문동 목현동 9시 출, 이제 9시긴 한데 18,000원 좀만 더 주면 가줄게요. 들어가 준다. 자, 우선은 쌍문동이 들어왔을 때 기분은 매우 좋았어요. 그래도 오! 하면서. 자, 우선은 이따 보시죠. 여기서는 여기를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늦게 들어오면은 뭐지? 성남택시 3,000원 셔틀을 해야 합니다. 3,000원에 야탑까지 가주라고. 지금은 버스 있으니까 그냥 버스 타고 슬릉슬릉 나가고, 여기서 15,000원 삥이든 20,000원이든 주면은 타고 나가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여기서는 콜 주면 타고 나가는 게 무조건 2등이고, 쌍문동 바닥에 깔렸네요. 그러니까 쌍문동 하나 주던데. <laughs> 자, 우선은 콜 잡고 올게요. 야탑으로 설렁설렁 나가볼게요. 이따 보시죠. 아니입니다. 일직동 빠졌네. 일직동 28,000원도 나쁘지 않은 콜인데, 그리고 야탑 잡아서 야탑부터 갈게요. 아, 야탑에서 영통 가는 거 줘서 영통 잡았는데 일직동도 나쁘진 않은데, 일직동 이제 들어가면 콜 한참 터지고 있을 텐데요. 그래서 우선 야탑 들어가고, 야탑 가서, 아, 야탑이래. 자꾸 왜 이러죠? 영통 가서, 영통에서 이 착지 동백궁인 건 좋은데요. 착지가 동백궁 풀 많이 나오는 편이어서 건너가기도 참 힘들고 이마트에서. 자, 우선은 영통 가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영통은 뭐 여기서 순식간에 가니까 순식간에 가서 빨리 콜 잡고 빠르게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늦은 만큼 마음이 급하네. 자, 이따 보시죠. 영통에서. 아닙니다. 오랜만에 영통에 딱 피크 시간에 떨어졌는데 콜은 적당히 많네요. 적당히 많고, 와, 해경인데 58,000원인데도 안 빠지네. 인천기사님이 안 계시나 보다. 아직 이제 10시가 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아직 콜들이 막 쏟아져 나오고 있진 않고 목배를 다 멀리 멀리로 해놨기 때문에 뭐 하나만 들어와도 그냥 멀리 가도록 하고 박스로 들어가도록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래서 박스 들어가서 콜 하나 진득하게 잡아먹고 잡아먹고 될지 안 될지. 그 티맵도 생각보다 그래도 조금 콜이 조금 올라왔다고 해야 되나? 티맵도 콜이 조금은 많이 보이기 시작해서 참 좋네요. 티맵이 단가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개인적으로 티맵이 많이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단가가 막 엉망이 아니어가지고 티맵이 카카오 이코노미보다도 훨씬 좋기도 하고, 이런 거 중계동 6만원 이런 것도 가겠습니다. 큰 거 하나 타고 끝내던지 아니면 4만원 35,000원짜리 또 하나 타고 나갈 수 있는 거, 다음 착지 가서 콜 잡을 수 있는 거 빨리 타던지, 하여튼 10분 안에, 그러니까 10시 5분 안에 쇼부를 볼 수 있게 콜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과연 될란지. 자, 원입니다. 왕건이 하나 잡았네요. 아, 해냈다. 송도 6만원이 들어왔었는데 해경이었거든요. 아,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아 그래 하나만 버려보자 했는데 성공했네요. 아이고. 자, 우선 논현동 가고, 콜은 이제 많이 울리기 시작하는데 확실히 9시가 좋죠잉, 8시보다. 자, 우선은 저는 논현으로 넘어가고, 논현 가가지고 5단지면은 또 소래포구 옆일 거예요, 아마 5단지가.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하나 잘 타고 나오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우선 인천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인천에서 뵙고, 딱히 콜은 없어요 사실. 10시여서 뭐가, 하여튼 10시보다 9시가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여기 지금 분위기가 키워 먹을 것도 사실 많지도 않죠. 많지도 않고 키워 먹을 게. 자, 우선 이따 보시죠. 저는 넘어갑니다, 논현으로. <laughs> 자, 원입니다. 논현동 떨어졌는데, 소래 기사님 되게 많았는데, 뭐야, 소래 대기 기사님 많았는데 지하철 타고 다 가시네요. 어디 가시는 거지? 요 안쪽으로 집으로 가시나 벌써? 11시밖에 안 됐는데 벌써 포기하고 집으로 가시다니 정말 존버해야죠 저는.
존버 서창 잡고 가면 서창에서 그 버스 타고 집에 가면 되는데, 서창 어디야? 여긴가? 여기네. 서창에서 저희 집에 가는 버스가 있어요. 금방 서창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말을 한 거고. 하, 노년이라 쉽지 않은 노년인데, 노년에서 하나 살려줄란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저 여기 중간에서 그냥 이쪽 소래포구에 진짜 기사님 한 명 거의 없네. 다 나가셔 버려가지고. 논현도 이분들 나가시면 이제 텅 비는 건데, 여기도 지금 이 정도 뭉탱이 버스? 자, 여기서 하여튼 잘 버텨볼게요. <laughs> 자, 이따 보시죠. 우와. 자, 원입니다. 저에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여기서 지금 고색동 쪽 가는 버스, 지하철 타고 정왕역에서 내린다. 정왕역에서 바닥을 찍고 한 콜을 더 탄다와, 서창 가는 버스를 타서 서창에 가서 여기서 집에 가는 버스를 타고 간다. 두 가지 <laughs> 방법이 있는데, 한 콜 더 타야 되는데, 그래도 10얼마는 벌어야 되는데 넘나 안타까워. 오호, 이럴 때 안동 이런 게 떴네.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근데 정왕동도 바닥이 뭐 보이지가 않아요. 6만원 평택 비전동. 와, 6만원. 여기서 평택 비전동은 조금 먼데 그래도 갈만해요. 조금 멉니다. 조금. 서평택은 진짜 가깝고, 여기서 저쪽 동쪽은 조금 멀고 그런 상황인데, 하여튼 저쪽에도 콜이 엄청 없어서 콜이 좀 보이면은 저쪽으로 넘어가서 좀 하려고 했는데 보이지가 않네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서창 가서 막차를 타느냐, 아니면 정왕동 가서 <laughs> 한 콜이라도 타보느냐인데 어렵네요, 선택하기가. 자, 우선 둘 중에 하나 잘 선택해 볼게요. 상황 좀 더 봐서. <laughs> 원입니다. 우선 서창으로 와서 요거 3000, 이거 2분 뒤에 오는 거 요거 타면은 여기 막차. 요게 원래는 여기 연수에서 빠져서 바로 올라탔었는데 <laughs> 서창까지 오게 돼서 여기서 원래 이렇게 올라타서 갔었는데 여기로 올라타서, 근데 서창까지 오게 돼가지고 어찌 보면 좋네요. 그래서 여기서 막차 타고, 와, 근데 바닥에 정왕동에 콜이 좀 깔리면 갈라 했는데 진짜 하나도 안 깔리니까 정왕동 가서 고생할 것 같아가지고 막차가 있을 때 막차 타는 게 더 안전하겠다 싶어서 타고 갈라 하고, 오늘은 매출이 저조하네요. 35,000원. 그리고 57,600원 그리고 40,000원 요렇게 끝. 끝, 끝, 끝. 11만 1,000원, 11만 1,700원, 11만 1,000원 벌었겠네요. 차비 쓰고 하니까. 하여튼 요렇게 끝날 것 같아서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려고, 어차피 그냥 편집이나 하고 하려고 마무리하고. 아, 확실히 10시 힘들어요. 9시 때는 10시 이때쯤에는 바닥에 콜들이 보여가지고 좀 그쪽 가가지고 좀 탈만 했었는데 10시로 바뀌면은 저도 투잡인 저도 이 시간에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광명 2만원 주면 가야죠. <laughs> 가야죠. 근데 9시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일찍들 집에 들어가셨죠, 투잡분들이. 조금. 근데 하여튼 그런 상황이 와가지고 힘든데 뭐 방법이 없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저는 이제 버스 와서 버스 타고 넘어가고 어차피 콜은 안 줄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